676번입니다. 두 점 A 1,1입니다. 1,1요. B 2,2입니다. 그 다음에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P라는 점은 원 위의 점이라고 했네. 그죠? 그랬을 때 삼각형 ABP의 무게중심. 자, 이 좌표를 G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게 X, Y가 된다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점 P의 좌표는 원 위에 있는 점인데 얘가 A, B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그럼 이 녀석은 이 원에 대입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3의 제곱이 9다. 이런 식을 하나 만들 수 있을 거고, 무게중심을 찾아봅시다. 어떻게 찾죠? X좌표 3개를 다 더한다. 그죠? A랑, A가, 잠깐만요. 이게 아니고, 자, A하고 X좌표가 1하고 2잖아. 그죠? 3. 자, 그래서 이걸 3으로 나누면 되는 거다. 그지? 자, Y좌표도 마찬가지. 3분의 3개 다 더하니까 B 플러스 3이 되네. 그죠? 자, 이 식을 A에 관한 식으로 바꾸자, 얘를. 그러면 3x 마이너스 3이 되죠. 그 다음 이것도 3y, 아니요, B에 관한 식으로 바꿀 겁니다. B에 관한 식으로. 3을 곱하고 3이 넘어가면 되니까 B는 뭐가 되죠? 3y 마이너스 3이 되죠. 이렇게. 그럼 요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조금 전에 우리가 식을 하나 만들어냈던 여기다가 둘 다 집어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요? 요거는 그냥 3이 사라져 버리네. 그럼 3x가 제곱되고, 그 다음에 오히려 여기는 3이 더 증가해서 3y 마이너스 6의 제곱 이꼴 9 이렇게 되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살짝 좀 치워볼까요? 좀 보기가 불편한데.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가로를 풀면 9x 제곱이 되고, 여기는 3으로 한번 묶어내 보자. 근데 나올 때 이 제곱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9하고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9로 양변을 나눠 버리니까 어떻게 되죠? 이거 9로 나눠 버리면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 이렇게 나온다. 그지? 그래서 이게 무게중심이 나타내는 도형입니다. 즉 원이 되어버리네. 그죠? 자, 그리고 반지름이 뭐야? 지금 1이잖아. 반지름이 1인 원을 나타내버리네. 자, 그 도형의 넓이를 좀 구하라고 했으니까 파이 r 제곱, 즉 파이가 정답이 되겠어요. 1번입니다.